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샬롬, 오월 이십일 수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시편 십팔 편 삼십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을 조성철 오진희 집사님과 조희경, 조희서 친구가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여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아멘.
생각해보니 벌써 십 년 전 일인데요. 예전 광성교회에서 사역할 때 처음에는 유치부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했었습니다. 그때 저희 부서에 예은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참 예쁘고 건강하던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 일월에 갑자기 신장암 판정을 받고 항암하고 수술하면서 근 일 년 동안을 생사를 오가는 힘든 싸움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 부서뿐 아니라 온 교회가 함께 예은이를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했었는데요. 지금은 그 아이가 완치 판정을 받고 고등학생이 되어 있습니다. 예은이가 신장에 있는 종양을 떼내던 날 병원에 갔었는데요. 엄마와 떨어져서 혼자 무서운 수술실로 들어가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엄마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어, 참 많이 우셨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런데 집사님께서 기도실로 기도하러 가시면서 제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예은이가 갑자기 암 판정을 받고 병상 생활을 하면서 그 누구의 위로도 위로가 안 되더랍니다. 그런데 예은이 바로 옆 침대에도 암으로 투병 중인 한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 엄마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많은 위로가 되셨다는 겁니다. 그날 아침에도 예은이는 혼자서 수술실로 들어가는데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마음이 너무나 괴롭고 힘든데 그 엄마가 이렇게 이야기해 주더랍니다. 예은이 엄마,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얼마나 감사해. 만약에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해봐. 혹 나로 인해 아이가 잘못되기라도 한다면 그때는 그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감사해. 맡기면 되잖아. 그리고 기도하면 되잖아. 그렇게 말씀하시더랍니다. 그런데 그 말이 그렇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셨다고 하시면서 그래서 맡기고 기도하러 가신다고 하셨습니다. 수술은 감사하게도 성공적으로 끝이 났고 그 이후에도 몇 번의 고비와 힘든 항암을 거쳤지만 집사님 말씀대로 예은이가 그렇게 모든 치료 과정을 거치는 동안 그 시간을 통해 집사님 가정뿐 아니라 온 교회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나는 이렇게나 작은데 나에게 닥친 문제는 꼭 산과 같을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라도 무엇이라도 해볼 수 있다면 좋겠는데 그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서 답답하고 무기력해지지요. 화도 나고 속상하고 기도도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 다윗도 그러했다 합니다. 그가 한 것이라고는 고작 하나님께 피한 것 밖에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그가 방패 되신 하나님께 피할 때 나머지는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셨다고, 여호와께서 구원과 인자를 베푸셨으며 나머지는 주께서 하셨다라는 표현만 오늘 본문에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힘과 능력을 주심도 싸우게 하심도 전쟁을 치름도 구조하심도 높이시고 원수를 굴복시키심도 다 주님이 하셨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분께 피하는 것이 능사입니다. 그분의 완전하고 순수한 말씀에 내 삶을 맡겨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나를 내어드리는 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게 참 속상하지만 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그분께 피함에 그분이 나를 대신해서 일하시고 싸우실 것임을 믿기에 결국 주님이 하셨다고, 그분이 살아계신 나의 반석 하나님이었다고 함께 간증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하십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알량한 내 지식과 힘과 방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내가 당면한 문제가 산과 같이 크더라도 그 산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주옵소서. 결국 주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